바다낚시 캠핑 냉방을 위한 이십이 브이, 이십사 브이 냉풍기 설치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실외기 선반 설치 방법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피피랙 실외기 선반으로 깔끔하고 튼튼하게 에어컨 실외기를 설치하세요. 이 단 구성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이고 넉넉한 사이즈, 가로 구십 센티미터, 깊이 사십 센티미터, 높이 구십 센티미터로 안정적인 거치를 보장합니다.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사 위입니다. LG 휘센 스탠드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십팔 평형으로 넉넉하고 일반 배관형이라 설치도 간편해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벽걸이 에어컨 육 평형 이십사 년형 인버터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기본 설치 무료에 정품 자재 시공까지 완벽하게 제공합니다. 미개봉 시 무료 반품, 빠른 설치까지. 지금 바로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캐리어 인버터 에어컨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십팔 점 칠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클라윈드 벽걸이 에어컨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. 일 위입니다. 일이 브이, 이십사 브이 호환 가능한 소형 무시동 에어컨. 플러그인 방식으로 간편하게 캠핑이나 차박 냉방을 즐겨보세요. 시원한 바람을 삼만 원대에 만나볼 기회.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.